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신심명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27번 게송입니다. 예, 경요 능경요 능요 경능이니니. 자, 뭐 복잡하죠. 객관은 주관으로 말미암아 객관이요, 주관은 객관으로 말미암아 주관이니. 예, 지난주에는 이제 주관과 객관이 있으면 우리는 사실은 내 다 주관인데 주관보다는 객관을 더 확신함으로 인해서 객관을 따라가는데 그 객관이 맞다라고 여기는 것 또한 주관이라는 뜻입니다. 더 나아가서는 저 사물과 마음이 있는데 사실 우리들이 아는 거는 다 사물이 있고 감각기관이 있고 감각 정보가 전달된 내 마음의 모습이란 뜻입니다. 여기서 객관은 주관으로 말미암아 객관이요. 즉 객관이란 야, 이게 내 마음의 모습이야 라고 해서 저것은 내 마음이 아닌 실제로 존재하는 사물이야 라고 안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관과 객관이 나눠지고 주관은 객관으로 말미암아 주관이니, 예, 주관도 저게 밖에 있다라고 여기니까 밖에 실제로 존재하는 사물이라고 여기니까 내 주관이 있다는 겁니다. 즉 무슨 말이냐면 주관도 주관이요, 밖에 저거 있는 사물은 객관이다. 나와 관계없는 실제로 존재하는 사물이야. 그걸 객관이라고 하거든요. 객관적 그러죠. 그것도 누구 마음이에요? 내 마음이에요. 또 그것이 다시 내 마음으로 저게 맞아 라고 해서 또 내 마음이고, 그거 다 모두가 다 내 마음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주관은 객관으로 말미암아 객관이요, 주관은 객관으로 말미암아 주관이니, 이런 얘기를 한 겁니다. 결론은 뭐냐? 모두가 내 마음도 내 마음이요, 저 밖에 대상이 실제로 존재한다는 것도 내 마음이요, 내 마음은 주관이고 저것은 객관이야 라고 하는 것도 내 마음이고, 그걸 받아들여서 이게 맞아 라고 하는 것 또한 내 마음이다, 이런 말입니다. 자, 그 다음을 볼까요? 예, 욕지양단인된 원시일공이라. 예, 이 양쪽을 알고자 할진된 주관과 객관의 모습을 알고자 하면, 예, 그것의 근본을 이게 뭐야, 이게 어떻게 있는 거야 라고 알고자 할진대는 원실공이라. 예, 원래 하나의 공이니라. 그게 무슨 말일까요? 원래 하나의 공이란 바로 모두가 다 자성에 비춰진, 즉 나에게 비춰진 내 마음의 모습이니라, 이런 뜻입니다.
자, 내가 지금 보고 듣고 아는 것 주관이죠. 그 나라는 바탕에 감각 정보가 들어와서 이거야 라고 감지하고 인지한 내 마음이잖아요. 그래, 내 마음과 저 밖의 대상은 내 마음과 별개로 실제로 존재하는 거야 라는 것도 누가 보고 하는 마음인가요? 나라는 바탕에 비춰진 내 마음이거든요. 그래, 저게 맞아. 내 주관보다는 저게 더 확실히 맞아. 바른 거야. 그것도 나라는 바탕에 비춰진 내 마음이요. 그래, 그게 맞으니까 그거에 따라서 선택하고 실천해가는 과정 또한 내 마음입니다. 그래서 모두가 주관이든 객관이든 마음이든 밖에 현실의 사물이든 모두가 다 내 마음이다. 즉 나라는 바탕에 비춰진 마음의 모습이다. 그래서 원시 일공이다. 이렇게 이야기한 겁니다. 여러분 잘 아셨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